네, 안녕하세요. 스타인입니다. 오늘은 드라마 누가 뭐래도에서 신아리 역을 맡고 있는 배우죠. 정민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정민아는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삼일 태어났고 형제관계는 이녀 중 장녀입니다. 학교는 오정초등학교를 거쳐 중앙대학교 연극학과를 졸업했습니다. 정민아는 이천이 년 영화 예스터데이에서의 김윤진의 아역으로 첫 데뷔하게 되는데요. 이후 같은 해 엠비씨 드라마 맹간의 전성시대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삼 년 드라마 일 퍼센트의 어떤 것에서는 극중 김지우의 동생 강유진 역으로 브라운관에 얼굴을 비췄는데요. 같은 해 드라마 다모에서는 하지원의 아역을 맡으며 한층 성장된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정민아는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어린이 드라마 마법전사 미르가온에서 마법전사 후예인 언니를 부러워하며 본인도 마법사가 되고 싶어하는 여동생 이사라 역을 열연했는데요. 이 작품에서 같이 연기한 배우 유승호와는 이후 이천육 년 다시 만나 영화 마음이를 찍었습니다. 꾸준한 연기 활동을 이어오던 정민아는 이천칠 년 엠비씨 드라마 개와 늑대의 시간에서 남상미의 아역을 열연했고, 다음해 드라마 태양의 여자에서는 이하나의 아역을 열연하기도 했습니다. 이후 이천십이 년 정민아는 엠비씨 드라마 신들의 만찬에서 성유리의 아역을 맡았고, 이천십삼 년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에서는 이다희의 아역을 열연했습니다. 아역 배우로서 연기 활동을 이어나가던 정민아는 이후 오 년간의 공백기를 갖기도 했는데요. 공백기 동안 연극영화과 학생으로 평범한 대학 생활을 하면서 지냈다고 합니다. 이후 이천십팔 년 오씨엔 드라마 라이프 온 마스에서 성인 연기자로 복귀했고, 티비엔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서 극중 장동윤의 누이 역을 맡으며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. 같은 해 케이비에스 드라마 죽어도 좋아에서는 마케팅팀 계약직 사원 이정화 역을 맡으며 사회초년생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. 그리고 정민아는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의사 요한에서 겉은 차갑지만 속은 따뜻한 마취과 레지던트 강미리 역을 열연했는데요. 현재 정민아는 드라마 누가 뭐래도에서 주인공 신아리 역을 열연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아역 연기자로 시작해서 다양한 작품에서 연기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그녀의 작품 활동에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